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키입니다. 오늘은 마크 야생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치트는 없이 할 거고요. 보너스 상자는 봐주실 거죠? 이거는 음, 파스텔 크래프트 리소스 팩이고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뭔가 오글거려. 이런 거 처음에. 횃불도 예쁘네, 이거는. 일단 나무 캐고 양을 때려잡겠습니다. 어, 나무, 아, 있잖아. 아, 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바보. 아싸, 나무 곡괭이 두 개고. 잠깐만요. 이거 난이도를 쉬움으로 합시다. 아, 저기 돌이 있네. 아, 이제 콩 캐러 가야지. 묘목 버리고. 좀 들어라. 철 좀. 철 좀 들어. 철 좀. 네.
Shut up!
Sorry. 큰 동굴 좀 보고 싶다. 다이아 있는 동굴. 협곡은 너무 힘들고. 어, 다이아! 오 마이 갓. 이거 다이아 맞지? 다이아 맞지? 오 마이 갓. 와, 다이아. 다이아. 오 마이 갓. 스탑. 두두두두. 와, 역시 금 있는 곳엔 다이아가 있다. 제가 말했죠? 어, 괜찮아, 또 있어. 오 마이 갓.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. 어, 어, 다이아 더 없니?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. 퍼포먼스 하겠습니다. 자.
아, 다시 주워. <laughs> 뿌려놓고 다시 주면 돼. 뭐야? 이건 잠깐? 어! 아, 도끼도 만들어야 되지? 어? 어. 난리 날 것 같아. 음. 세상 새끼 죽여버려야지, 그냥. 세상 새끼 날 감히 속여? 이러면서 죽여버려야지. 세상 새끼 날 감히 속여? 이러면서 <laughs> 죽여야지. 세상이 날 속이면.
웃지마, 재수없어 웃지마, 붙지마, 좀 가까이 좀 붙지마, 속지마, 내가 이렇게 웃지마, 나를 볼 수 있는 것도 오늘 밤이 마지막.
안녕하세요, 오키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노치트 야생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집 좀 넓히고 유리로 천장 짓고 음, 상자방도 따로 짓고 농사도 하고 음, 인챈트 테이블도 만들고 어, 할 게 많네요. 일단 시작. 제가 지금 황혼의 숲 모드랑 또 새로운 모드를 깔았는데 뭔지 까먹었어요. 차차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맞다. 동물 모드를 깔았어요. 동물 모드. 그래가지고 귀여운 동물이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소고, 얘는 그냥 저번에 보여드렸죠? 얘네는 바뀐 게 없고 새로운 동물이 추가됐을 거예요. 어? 늑대는 누굴 죽인 거지? 늑대들이 있는데, 오, 양 죽이네? 어, 잠깐만. 늑대, 늑대 좀 길들입시다. 헉, 늑대, 양을 엄청 죽이네? 안 되는데? 어, 안 돼. 안 되는데? 양 죽이면 안 되는데, 양 끌어오기 오래 걸릴 텐데. 안녕. 오, 우와, 우와, 뭐야? 우와, 뭐야? 빨간색 됐어. 뭐야? 뭐야? 아이고, 귀여워. 뭐야? 우와, 아, 귀여워. 늑대 더 없나? 여기 있다. 안녕. 아, 또 죽였니, 양? 양 좀 그만 죽여. 아, 밥이 없네. 안녕. 응? 뭐야? 아, 제발. 적대적 그거네. 그래도 다짜고짜 때리냐? 눈 돌아가는 것도 없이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진짜 너무하네. 큰 멍멍이가 더 착하지 않아? 아씨, 새끼들 개 많네. 아, 오지마! 어, 때릴 거잖아. 아, 제발. 아, 왜 오는데?
개새끼야!
아, 제발. 어떡하지? 진짜 어떡하지? 잠깐만. 아, 잘못 갔어. 아, 잠깐만, 어떡하지? 돌이 몇, 몇 칸에 있었지? 돌이 어디 있었지? 돌이 오 번이었나? 오 번을 빨리 쌓고 나가자. 그리고 좌표를 찍는 거야. 아, 돌 없다. 맞다. 돌 치웠다. 아, 잠만. 잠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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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씨, 뭐 했었지? 가죽 개 많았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와, 다이아도구 잃어버렸다! 어떡해? 어떡해. 어떡해. 아, 양고기도 잃어버렸어. 아, 아니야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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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아. 빡치네. 어, 아몬, 아몬드다. 어, 여기 있다. 농장. 여기 있으면 집이 여기 있다는 거죠? 어머, 안 자랐네. 하하하하하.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. 멘탈이 터졌네요. 하하하하. 하하하. 치트 모드로 바꿀 수, 바꾸는 법 아시는 분 트위터 디엠으로 좀 알려주세요. 하하하. 뿅.